대그룹과 홈그룹, 그리고 천보리더스쿨과 홈그룹은 어떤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지 알아보고 이해하는 시간입니다. 먼저 대그룹과 홈그룹의 관계에 대해 알아봅시다. 정오 정착 관계. 대그룹과 홈그룹의 관계는 본질과 정체성을 놓고 볼 때 정오정착의 관계입니다. 대그룹은 종적인 입장에서, 그리고 홈그룹은 횡적인 입장에서 그림자 없는 효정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. 대그룹과 홈그룹은 정오정착이라는 정체성을 놓고 함께 운영되어야 합니다. 그 운영 내용에 대해 조금 더 알아봅시다. 대그룹은 홈그룹을 위해 교육하고 지원합니다. 그리고 신종족 메시아 사명을 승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천보가정을 육성하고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을 향한 효정의 심정을 깊이 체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그러한 기대 위에 홈그룹은 비전과 사명, 가치와 실천 계획을 명확히 세울 수 있습니다. 양날개 관계. 하늘을 나는 새는 양날개를 가지고 비상합니다. 이러한 기능을 발휘해야 원하는 곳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. 대그룹과 홈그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대그룹과 홈그룹은 서로의 날개가 되어주어야 합니다. 대그룹과 홈그룹의 양날개가 기능적으로 힘차게 날개짓을 할 때 넘쳐 흐르는 하늘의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천보리더스쿨과 홈그룹의 관계에 대해 알아봅시다. 자기를 지도해주는 사람, 책임자가 없다는 거예요. 이것을 원리 강해하는 사람이 끼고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. 한 1년이 지나면 원리를 아는 범위가 넓어진다는 거예요. 체휼하는 범위가 점점 넓고 깊어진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원리에 대한 것을 더 알고 싶은데 이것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주체자를 갖지 못하게 되니 여기에 대한 궁금증이 쌓이고 여기에서 자신에 대한 교인들의 무책임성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 쌓이게 되면 자기 스스로를 재비판하는 것입니다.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을 놓쳐버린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.
이 같은 참부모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시작한 것이 바로 홈그룹과 천보리더스쿨입니다. 홈그룹이 가정의 역할을 한다면 천보리더스쿨은 학교의 역할을 합니다. 미취학 아동이 성장해 학교에 가는 것과 같은 이치로 홈그룹에서 양육한 새 식구가 성장하면 천보리더스쿨에 가서 교육을 받게 됩니다. 천보리더스쿨에서 교육받은 식구들은 홈그룹에서 배운 내용들을 실천합니다. 홈그룹과 천보리더스쿨은 하늘 부모님의 참된 자녀로 성장하기 위한 교육과 실천의 장입니다.